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오늘 추구 18번째 시간입니다. 19절, 오늘도 8개 구절 한번 감상하시겠습니다. 함께 감상하세요. 오늘 배우실 건 가빈사현처다. 유명한 구절이죠. 국난 사량상이다. 정말 많이 많이 유명한 구절입니다. 두 개 한번 보시고. 벽해 황룡택이고요. 청송은 백학루라고 했습니다. 참 옛날 사람들 용하고 학 좋아하죠? 당연히 등장했고요. <laughs> 자, 여기에서는 어진 아내와 어진 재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씩 보죠. 가빈사현처라고 했습니다. 두자, 세자. 집이 가난하게 되니까 누가 생각이 납니까? 어진 아내가 생각나더라 라는 뜻이죠. 집이 가난할수록 어진 아내가 생각난다. 어려울 때일수록 현명한 사람이 생각나는 건 당연하죠. 옛날에도 조강지처 내보내고 잘 사는 사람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처럼 좀 현명한 아내를 좀 첫 번째 부인으로 많이 좀 연상하게 하죠. 집이 가난할수록 어진 아내가 생각난다. 그래요. 우리가 어려울수록 생각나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이라면 참 이렇게 현명하게 대처했을 텐데 라고 생각하는, 그렇게 생각하게끔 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죠. 나라도 그렇습니다. 국난사량상이라고 했습니다. 나라가 어지러우면 정말 대단한 지도자가 우리가 꿈꾸죠. 좋은 재상이 생각나게 된다. 조선의 이방원이가 정도전을 죽이고 나서 제일 땅을 치며 원통하고 분해했던 사람이 바로 태조 이성계죠. 마찬가지로 정도전 죽이기 전에 정몽주를 살해했을 때도 엄청 엄청 힘들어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다 좋은 재상이었잖아요. 그래서 나라가 어려울수록 어진 재상을 생각하고 집이 힘들수록 어진 아내가 생각나는 건 당연한 이치였듯이 이렇게 대꾸로 표현을 한 구절입니다. 유명하죠? 이 구절. 벽해 황룡택이라고 했습니다. 푸른 바다에 누가 살아요? <laughs> 황룡의 집이 푸른 바다입니다. 자, 누런 용의 집이 되는구나. 푸른 바다는 황룡의 집이 되고 있다. 그럼 푸른 바다에 용이 살고 있네요. 자, 이렇게 좀 호방하게 크게 지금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청송에는 누가 있느냐? 푸른 소나무에는 하얀색 학이 누가?
짓고 사는구나 라고 표현합니다. 자, 푸른 소나무는 흰 학의 집이 되고 푸른 바다는 황룡의 집이 되는 순서는 뭐 1, 2, 3, 4, 5로 그대로 해석하는 건데 아주 큰 호방한 뜻을 좀 이해하는 시구절로 보셔야 됩니다. 용과 학은 다 군주와 왕을 상징하는 것들이니까 그렇게 흰 학, 황룡, 보통은 용을 청룡이라고 우리가 비유하긴 하는데 여기서는 누런 황룡, 황색이 또 황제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황룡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모아서 보시면 쉬워요. 가빈사량처라고 했습니다. 국난, 자, 집이 가난하면 어진 아내가 생각나고, 국난, 나라가 어지러우면 서로 상자가 재상으로 해석하는 게 특이해요. 어진 재상을 생각한다. 재상상이 있습니다. 자, 푸른 바다는 황룡의 집이고요. 자, 푸른 소나무는 하얀 학의 집입니다. 색감 대비를 잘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푸른색, 푸른색, 푸를 벽자와 푸를 청자도 잘 적절하게 활용한 19절입니다. 하나 더 보죠. 노응천편옥이라고 했습니다. 노응천편옥. 국산 일총금입니다. 수거 불부회고요. 아니불자 다시부 불부회다. 언출 난 갱수다. 당연하죠. 한번 뱉은 말에 어떻게 걷어들일 수 있겠습니까? 19절 한번 보겠습니다. 노응, 자, 이슬로 맺힐 응자입니다. 이슬이 맺히니 뭐처럼 보이느냐? 천조각의 구슬처럼 보입니다. 그래요. 요즘 이슬 보기 쉽지 않죠. 근데 이슬이 맺혀 있는 거 얼마나 맑고 수정같이 이쁜지. 맞아요. 이슬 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나뭇잎에 떨어질 듯 말듯 하면서 매달리는 그 이슬은 어떤 보석 구슬보다도 영롱하고 정말 깨끗하죠. 이슬이 맺히니 천가지 구슬처럼 보였다. 아주 시인다운 표현이죠. 그 다음 국산 일총금이라고 했습니다. 국화가 산 흩어진다는 말을 만발한다. 국화가 그냥 쫙 폈습니다. 그랬더니 한 떨기 뭐같이 보였냐? 누런 황금처럼 보였습니다. 황금이 모여서 쌓여있는 것처럼 보였다. 노란 국화 보시면 막 이렇게 꽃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국화가 금들이 모여있는 것처럼 보인 거죠. 그래서 그런 국화가 쫙 피니까 황금이 한데 쫙 있는 그 노란색 색감을 정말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수거불부회라고 했습니다. 정말 당연한 말인데 이것도 들어보신 거예요. 물이 한번 가면, 물이 한번 흘러가면 다시는 다시부, 이게 회복할 복도 되지만 여기 다시부죠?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물이 한번 흘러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죠? 물 한번 흘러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물이 한번 흘러가면. 자, 그 다음도 아주 유명한 말이죠. 당연하죠. 언출난갱수입니다. 자, 말을 한번 내뱉으면, 그래서 말조심이죠. 다시는 걷어들일 수가 어려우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으니 조심조심 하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말씀언 같은 거 해석할 때 여러 가지 있지만 맨 위에 있는 걸 머리라고 보고 아래를 두 번이라고 봐서 두 번 정도 생각하라. 그 다음 입 밖에 내라 라는 게 말씀언의 해석이기도 합니다. 참 좋은 해석이죠. 두 번 생각하고 이 말을 해가지고 좀 난처해지면 어떨까? 라고 생각이 들면 안 하는 게 낫습니다. <laughs> 진짜 난처해지니까 고민이 된다면 말을 하지 않는 게 좋다. 해서 말을 한번 하면 다시 걷어들일 수가 없다. 언출 난갱수입니다. 모아서 한번 볼게요. 자, 노응, 이슬이 맺히니 천개구슬 같다. 국화가 활짝 피니 모아놓은 황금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정확히 이제 보이시죠? 자, 물이 한번 갔더니 다시는 돌아올 수가 없다. 없다. 말이 한번 내면 어렵다. 다시 걷어, 다시 부, 다시 갱자도 같이 볼만한 한자입니다. 여기까지 하죠. 감사합니다.